안녕하세요. 십일월 삼일은 역사상 가장 위대한 교황의 어머니이자 평생을 경건한 봉헌과 은수적인 삶으로 마무리하신 성녀 실비아를 소개해 드릴게요. 성녀 실비아는 시칠리아 출신의 귀족 가문에서 태어났으며 로마의 상원의원인 고르디아누스와 결혼했습니다. 그녀의 남편 가문 역시 교황 성 펠릭스 삼 세와 성 아가피투스 일 세를 배출한 명문가였습니다. 이 부부가 낳은 아이도 훗날 교황 성 대 그레고리오 일 세가 되었습니다. 성녀는 그가 교회 역사에 길이 남을 위대한 인물로 성장하는데 중요한 신앙적 토대를 마련해 주었습니다. 성녀 실비아는 자녀 교육을 통해 교회를 섬긴 위대한 어머니의 모범입니다. 남편이 세상을 떠나자 성녀 실비아의 아들 성 그레고리오도 공직을 버리고 부모님의 로마 저택을 베네딕토의 수도원으로 만들었습니다. 성녀 실비아는 아들의 수도 생활을 적극적으로 지지하고 본인 또한 수도 생활에 대한 오랜 열망을 실천하기 위해 로마의 첼리오 언덕에 작은 거처를 마련하고 은수자처럼 검소하고 경건한 생활을 했습니다. 그녀는 자녀를 훌륭한 신앙인으로 키운 후 자신의 삶 또한 봉헌된 삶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성녀 실비아는 은둔 생활 중에도 수도원에 있는 아들 성 그레고리오에게 손수 재배한 채소를 담아보내며 아들의 건강과 영적인 여정을 뒷바라지했습니다. 이러한 어머니의 세심한 사랑은 교황이 된 아들의 서한과 기록에 남아있으며 그녀의 깊은 신앙과 모성애를 잘 보여줍니다. 성녀 실비아는 로마에서 선종하였으며 시칠리아 팔레르모의 수호 성인으로도 공경받고 있습니다. 성녀 실비아님, 저희가 그리스도인의 가정 안에서 자녀들을 신앙으로 양육하고 세속적인 성공보다 영적인 가치를 추구하며 살아가도록 전구해 주소서. 아멘.